많은 분들이 기도해 주신 덕분에 이렇게 많이 회복되어서 어, 오늘 이 자리에 섰습니다. 아, 기도해 주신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작은 종 세우셨사오니 오직 선포되는 말씀이 진리요 복음이 되게 하시고 피차의 성령으로 충만 충만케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제가 설교하기 전에 강하나 목사님이 성경 봉독을 해주셨는데 제가 은혜를 다 받았습니다. 먼저 은혜를 다 받았어요.
아멘.
와, 할렐루야.
아멘.
성경 봉독이 이렇게 저한테 아, 은혜의 말씀으로 그냥 와 닿았어요. 그래서 얼마나 감사한지 먼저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은 성경의 키 작은 삭개오를 소개합니다. 그는 작은 키와 또 사회적인 신분 낮은 것을 자기 키보다 더 높은 돈을 쌓기로 작정합니다. 그래서 당시의 사람들이 매국노라고 멸시하는 세리가 되었습니다. 당시 거대한 제국을 통치했던 로마는 각 총독 관할청마다 일정 세금을 부과시켰습니다. 그러면 그 총독은 자기가 할당받은 것에다가 삼십 퍼센트 이상을 더 붙여서 세금을 부과합니다. 그러면 할당받은 세리장들은 거기에다가 오십 퍼센트를 더 붙여서 부하 직원들 세리들에게 할당량을 주었습니다. 그러면 세리들은 거기다가 삼십 퍼센트를 더 붙여서 백성들에게 세금을 징수했기 때문에 식민지의 고통에 가중된 세금 늑탈은 로마 전역의 고통이 되었습니다. 그랬기 때문에 민족심이 강한 이스라엘 사람들은 세리를 몹시 싫어했습니다. 탈무에도, 탈무에도 미워해도 괜찮을 사람을 첫째는 살인자, 둘째는 강도라고 하면서 그것보다 더 미워해도 괜찮을 대상을 세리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뱀하고 세리를 만나면 세리를 먼저 죽여야 한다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그러므로 세리가 된다는 것은 자기 평생의 멸시가 뒤따른다는 것을 각오하고 그 직책을 수행한 것입니다. 그는 열심히 일해서 여리고의 세리장이 되었습니다. 당시 여리고는 지리적으로 이스라엘에서 가장 번성한 지역으로 손꼽혔습니다. 그는 남이 어떻게 생각하든 상관없이 너희들이 나를 멸시해 너희들 내가 놀라게 해주겠다. 내가 돈으로 너희를 무릎 꿇리겠다 하고 열심히 노력해서 여리고의 세리장이 되었던 것입니다. 그렇지만 그의 마음 한구석에 가지면 가질수록 채워지지 않는 목마름이 있었습니다. 그러다 당시 가장 큰 이야기거리였던 예수라는 사람의 소리를 들었을 것입니다. 그분이 행했던 수많은 기적 이야기, 사람들이 하찮게 여기는 현장을 찾아서 어루만지며 치료해 주신 많은 사건들을 들었을 것입니다. 그런가 하면 그분이 입에서 펼쳐지는 메시지는 마음을 감동시켰을 것입니다. 마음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이라. 자기가 그처럼 노력하고 애썼어도 못 얻었는데 그분의 말씀에서 마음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다고 합니다. 너 우는 자여 복이 있다고 합니다. 도무지 말이 안 되는 것 같지만은 자기가 가져보니까 별것 아닌 걸 알고 그 말씀이 더 매력적으로 느껴집니다. 어느 날 예수가 여리고를 지나간다는 소식을 듣게 되었습니다. 늘 사람에게 멸시의 아픔을 당해본 그는 멸시받는 현장을 사랑으로 찾아가서 그분이 어떤 분인가 궁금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지나가는 예수의 행렬을 쫓아갔지만 예수 주변에 인산인해를 이루고 있는 사람의 물결이 가로막습니다. 키가 작은 자기로서는 볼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예수가 가고 있는 그 길 방향 앞에 큰 뽕나무 하나가 서 있는데 그것을 보고 그는 그 뽕나무를 붙잡고 올라갑니다. 그는 호기심의 사람이었습니다. 그 호기심으로 만족시키기 위해서 그는 결단했습니다. 그는 계속 노력합니다. 집념의 사람입니다. 내가 보고 싶은 것은 꼭 보아야 말리라. 누가 말하든지 상관없이, 누가 조롱하든지 상관없이 삭개오는 백성들에게 고통을 주는 세리장으로 돈 벌었기 때문에 얼마나 멸시가 많았겠습니까? 또 그 키 작은 것이 수많은 사람들 앞에 드러나는데 그 나무에 올라가기 힘들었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그는 물러서지 않고 다른 사람이 뭐라 말하든 상관하지 않고 집념을 가지고 나무에 올라갔습니다. 나무에 올라가서 예수 오는 행렬을 바라보고 있는데 우리 주께서 길을 지나가고 계십니다. 예수는 자기를 향해서 목마른 심정으로 쳐다보고 있는 한 사람의 눈망울을 쳐다보고 멈추셨습니다. 주변의 사람들이 말려들지만은, 어, 밀려들지만은 아무도 모르게 숨어서 믿음으로 자기 옷가락을 만진 그 여인을 아셨던 그 주님이십니다. 나를 향해서 나보다 더 깊은 관심을 가지신 분이십니다. 그 무엇보다도 목마른 심령을 향해서 깊은 사랑을 가지신 분이십니다. 자기를 향해서 목마른 가슴으로 나무에서 내려다보고 있는 멸시받는 한 사람의 심정을 주께서 보신 것입니다. 주님은 멈추셨습니다. 주님이 지금 무엇을 하고 계십니까? 잠시 후 주님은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십니다. 예루살렘에 올라가신 후에 겟세마네 동산에 가셨다가 며칠 후 십자가에 온 인류의 죄를 대속하시기 위한 죽음을 당하셨습니다. 엄청난 일을 하셨습니다. 온 세상에 가장 큰 일을 하러 오신 그분께서 당신을 향해서 구원을 사모하여 열망을 가지고 나온 한 사람을 보시고 멈추셨다는 말입니다. 오늘은 어떤 이유로 이 자리에 나왔는지 옆 사람을, 옆 사람은 모르지만 내 마음의 깊은 공허와 깊은 좌절을 채워줄 수 있는 분은 주님밖에 없습니다. 할렐루야. 주님 외에는 내 문제를 해결하실 분이 없습니다. 전심으로 주님 앞에 나오는 마음을 주님께서 결코 멸시하지 않으십니다. 주께서 보시고 말씀하십니다. 삭개오야, 속히 내려오라. 내가 오늘 너희 집에 유하여야 하겠다. 이 하겠다는 말은 이 말이 요한복음 사 장에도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갈릴리에서 예루살렘으로 가시는 여리고 길이 여러 가지 길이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께서 사마리아로 가야겠다고 합니다. 무엇 때문에 가셨습니까?
야곱의 우물이 있어도 목마른 여인, 그 영혼의 목마름을 채워주시기 위해서 예수께서 사마리아로 가셔야 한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그에게도 내가 오늘 너희 집에 유하여야 하겠다고 하십니다. 그는 호기심으로 시작해서 집념을 가지고 예수님을 드디어 만났기에 내가 예수님 만났다고 말해야 됩니다. 믿습니까?
아멘.
여러분도 마찬가지, 저도 마찬가지예요. 예수님을 만났기 때문에 이 자리에 오셨고, 예수님을 만났기 때문에 여러분 하나님께서 사명으로 기름을 부어주신 줄 믿습니다.
아멘.
그런데 아닙니다. 사실은 주께서 더 찾고 계셨습니다. 너를 만나야겠다. 내가 오늘 너에게 구원을 베풀어야겠다. 네 마음의 모든 공백을 내가 채워주어야겠다. 예수님을 찾아서 만났다고 생각했는데 사실은 그분이 나를 먼저 찾아오신 것입니다. 주께서 이렇게 말씀하시자 그는 급히 내려와 즐거워하며 영접합니다. 사람들은 그 죄 많은 사람 집에 간다고 수군거렸습니다. 그가 예수 만나기 위해서 어떤 조롱을 무시하고 기어코 만난 것처럼 사람들이 판단이나 떠드는 소리를 듣고도 예수님은 그의 집에 가셨습니다. 그랬더니 그가 말합니다. 주여 보시옵소서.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에게 나누어 주겠습니다. 예수 만났으면 할 말이 많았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아무 질문이 없습니다. 오히려 자기가 무엇을 행한 것인가만 말하고 있습니다. 이미 마음의 그 모든 질문이 해결된 것입니다. 그것은 예수 믿을 때에 일어나는 신기한 증상입니다. 회개라는 말은 돌이킨다는 뜻을 가졌습니다. 그는 말합니다. 내가 지금까지 가져서 모든, 가져서 만든 그 재산의 반을 가난한 사람에게 나누어 주겠습니다. 예수께서 가난한 사람에게 나눠주라고 말하지 않았습니다. 자기 속에 있는 깊은 공허함, 어떤 것으로도 채워지지 않고 그런 그 공허가 주님을 만나자 갑자기 채워지니까 그 마음속에 풍성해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이제까지 남에게서 수탈하고 모으고 쌓았던 인생이 예수가 그 속에 들어가자마자 다른 사람을 향해서 주는 풍요한 인생으로 바뀌었습니다. 내 모든 재산의 반은 가난한 사람에게 나눠주겠습니다. 풍요의 원천이신 주님을 만난 삶의 특징입니다.
또 내가 도색한 것을 사배나 갚겠습니다. 율법에 도둑질했으면 변상할 때 사배를 변상하도록 했습니다. 마찬가지의 원리였습니다. 내 소유품에 도둑질한 것을 다 갚겠습니다. 주의 말씀을 내가 순종하겠습니다. 이것이 진정한 회개입니다. 할렐루야. 우리가 잘못 생각하는 중 하나가 너무 얄팍한 용서와 얄팍한 회개를 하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에게 잘못해놓고 예수님께서 자신의 모든 죄와 잘못을 회개합니다. 그래놓고 주께서 나를 용서했다고 다른 사람에게 상처 주고 손해 끼친 것을 잊어버리고 이런 사람들이 많습니다. 심지어 자기에게 돈을 빌려준 사람에게 성경 말씀까지 갖다 대면서 왜 성경에 형제를 사랑하고 용서하라고 했는데 용서하지 않느냐고 꾸중하는 사람까지 있습니다. 아닙니다. 진정한 믿음의 삶은 내가 손해 끼친 것에 대해서 분명히 사과하고 보상해야 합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회개의 열매가 필요합니다. 주님 앞에 바로 섰으면 우리들의 마음에 풍요는 시작됩니다. 풍요만 시작된 것이 아니라 내 과거의 잘못에서 돌이켜서 우리 주님께서 원하시는 새 인생길을 가게 됩니다. 이 삭개오는 자신 있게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삶을 돌이켰습니다. 이 모습을 보시면서 주께서 말씀하십니다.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으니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이로다. 주변에 이제 비난했던 무수한 사람들은 자신이 아브라함의 자손이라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런데 예수께서는 겉모습으로 아브라함의 자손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아브라함처럼 하나님을 신뢰하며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 것이 바로 아브라함의 후예라고 선언하신 것입니다. 이 집에 아브라함에게 임한 구원이 임했다. 그것뿐만이 아닙니다. 예수께서 자기 오신 목적을 분명하게 말씀하셨습니다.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내가 이런 사람을 찾으러 왔노라. 이렇게 분명하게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오늘 우리들은 이 삭개오의 얘기를 통해서 깨달아야 할 진리가 있습니다. 첫째, 그는 자기의 호기심을 호기심으로 끝내지 않았습니다. 자기의 작은 시작은 집념을 가지고 과연 그러한가 하고 계속 추적했습니다. 과연 그러한가? 예수님이 과연 그러한가? 그러한 분인가? 요즘 그리스도인들 보면 너무 피상적입니다. 예배도 주일날 한번 딱 드리고 낮 예배 드리고 그걸 끝입니다.
여기까지 발걸음을 옮긴 것을 참 큰 결단입니다. 그러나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안 됩니다. 한 걸음 더 나가야 됩니다. 여기 있으면 오늘 예배의 주인이 누구이신가에 대해서 깊이 생각하셔야 됩니다. 그분을 만날 때까지 만족하지 말아야 됩니다. 물러서지 말아야 됩니다. 아무도 여러분이 그분을 만나는 열심을 가진 것을 비난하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비난도 없는데 스스로 만족하고 피상적인 결론을 가지고 돌아갑니다. 설교자의 연설을 듣고 끝나면 안 됩니다. 찬양 몇 곡 부르는 것으로 끝나면 안 됩니다. 이 문제는 피상성이 있습니다. 둘째로 뽕나무에 올라간 이 삭개오는 마지막 기회를 붙잡았습니다. 주님 앞에 자기 생애를 맡기기로 작정했습니다. 주님의 구세주 되심을 붙잡았습니다. 그분이 주인 되심 앞에 자기를 쳐서 복종시키기를 내가 율법대로 토색한 것은 사배나 갚겠습니다. 이 생애를 완전히 내놓았습니다. 예수님은 다시는 여리고에 오시지 않았습니다. 그 다음날 주님께서는 예루살렘으로 가시고 성만찬을 행하신 후에 겟세마네에 들리셔서 피땀 흘려 기도하시고 거기서 원수에게 붙잡히셨습니다. 그리고 그분은 골고다 언덕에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임을 당하셨습니다. 다시는 예루살렘 예수님이 그 땅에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삭개오는 오늘 마지막 그 결정적인 순간을 붙잡았습니다. 여러분, 어떤 마음으로 여기 오셨습니까? 무엇을 얻기에 오셨습니까? 누구를 만나기에 오셨습니까? 우리 주님 만나야 되지 않겠습니까?
아멘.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에 말씀하십니다. 새 인생의 영광을 누리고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아멘.
여러분, 쉽게 물러서지 마시고 정말 그러한가 하고 주님을 붙잡을 때까지 계속 전진하십시오.
아멘.
그리고 그분을 만나십시오. 내가 그분을 만나기 원한다면 그분이 나를 더 만나기를 원하십니다.
아멘.
나는 너처럼 잃어버린 자를 위해서 왔다. 내가 오늘 너와 함께 너희 집에 유하여야 하겠다. 사랑으로 내게 찾아오시는 주님이십니다. 그 주님을 만나서 변화되는 놀라운 축복이 오늘 이 시간 우리 심령 속에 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아멘. 기도합니다. 하나님, 오늘 이 삭개오는 세리장이었습니다. 두세 장만 있으면 사배를 갚겠다. 내가 모은 재산 반을 가난한 자에게 나누어 주겠다. 주님을 만나는 그런 집령 속에 주님을 만났고 주님이 찾아오셔서 내 집에 구원을 얻었고 너는 아브라함의 자손이라고 분명 말씀하신 것처럼 오늘 우리는 성령의 기름 부음받고 주의 종이 되었습니다. 사명자가 되었습니다. 주신 말씀 순종하고 충성해서 이 땅의 마지막 때에 쓰임받는 종들 되기를 원하오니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